내가 그동안 수집했던 차량들을 많은 사람들이 타보고 즐겨보고 좀 만져보고 이렇게 좀 동기를 부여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제가 원래 여기 뒤에 건물 보이시죠? 이 건물을 원래 집으로 살려고 요 도시 한복판에 주차장이 넓은 그 땅을 임대를 한 겁니다. 근데 제 차량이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수십 대의 차량이 여기에 전시가 되다 보니까 공사를 할 때 전국에 소문이 나가지고 많은 분들이 차량을 구경하러 오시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압구정시골쥐는 여기에 상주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차량들을 전부 다 타볼 수 있게 문을 열어놓고 외부 활동을 진행을 했습니다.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만지고 싶은 차 있으면 만지고 타보고 싶은 차 있으면 타보고 즐기다가 그냥 가라고 서비스 목적으로 그렇게 진행을 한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여기 공사가 전부 다 완료가 되고 이제 들어와서 살려고 와보니까 주말에 거의 200에서 300명가량이 여기 몰려들어서 이 차량들을 만져보고 타보고 계셨던 거죠. 저는 바빠서 몰랐거든요. 근데 어떤 꼬마가 이렇게 오더니 압구정 시골쥐님 여기 주변에 뭐 음료수 먹을 데도 없고 여기 뭐 좀 힘들어요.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라고 저한테 물어보길래 저는 그때 결심을 했습니다. 아, 그러면 내가 그동안 정말 열심히 살아서 수집했던 이 많은 차들을 그 누구도 눈치 보지 않고 내가 좋아하는 차량을, 그리고 타보고 싶었던 차량을, 그리고 핸들도 만져보고 동기를 부여할 수 있는 부분들을 만들어 보자라고 결심이 섰고, 공사를 진행했던 이 2층짜리 건물은 카페로 변경을 하고 저는 요 근처에 1.5룸을 얻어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.